어머니 그건 뭐예요?
저 아랫마을 지인이 쌀이 벌레가 났다고 그래가지고 주셔갖고 이걸 갖다가 먹이는 거야, 애들.
네, 이른 아침 가장 먼저 챙기는 거는 바로 녀석들의 아침밥이죠. 근데 개밥에 넣기엔 재료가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
푸성기 많을 때는 그 야채 같은 거 썰으면 되는데 아직은 푸성기가 많지 않아서 내가 먹으려고 그랬던 시래기 그게 양이 많아가지고 이거 넣고 끓여줘요. 사료 안 먹이고 그냥 저 끓여서 먹여.
이게 다 일인데 근데.
<laughs> 일인데 사료 사면은 그것도 다 돈 주고 사야 되잖아요. 이게 어제 두부하고 두반이라고 짠 콩물, 이것도 그래도 단백질이니까 영양 덩어리죠. 그러니까 이거하고 같이 넣어서 끓이면은 애들한테 건강에도 좋고.
여기에 또 정육점에서 얻어온 고기까지. 이 특별식이 아니라 매일같이 이런 재료들을 넣어서 개밥을 준비한다고 해요.
얘네들 때문에 돼지가 못 내려오는 거예요. 안 그러면 돼지가 내려와가지고 다 막 다 파뒤집어 그냥 아주. 사람이 꼭 갈아놓은 것처럼 어떻게 이렇게 알들이 파디벼 놓는지. 짐승이니까는 말 못하니까는 안쓰러워서 거두기도 하고, 또 잘 걷어야 내가 또 마음이 든든하고.
자식의 빈자리를 메우고 가끔 외로운 삶의 그림자를 채우는 아주 정말 고마운 산골 식구들이죠.
봄 밥 먹어야지. 봄아 밥 먹자. 봄아. 먹어, 얼 먹어, 얼 먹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봄이 봐봐, 봐봐, 얼 먹어. 아유 맛있지. 고소한 냄새 나네. 얼 먹어.
어이, 고기 좀 먹을 줄 아네. 그렇지. 뼈 들고 먹어야지.
대군이 밥 먹자. 대군아, 야, 야, 얼 먹어. 대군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자, 많이 먹고 멧돼지 잘 지켜야 된다. 알았지?